안녕하세요. 알럽제이스입니다. 어제 류현진 선발 경기를 패배한 블루제이스는 최근 삼 연패를 하고 있었고 제발 돌아오라는 부상자 선수들은 아직도 감감무소식에 불펜의 귀한 자원이었던 티제이 조이까지 부상자 명단에 오른 상황에 최강 타선 보스턴을 상대로 불펜데이로 치러지는 오늘 경기에 대한 기대는 일도 없었습니다. 거기에다 현지 우천으로 경기가 삼십여 분 지연되었고 경기 중간중간 비까지 내리며 상당히 쌀쌀하고 바람도 강한 상황에서 오늘 경기를 이길 것이라고 기대하기는 더욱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트렌트 손튼에서 앤소니 카스트로까지 이어지는 여섯 명의 불펜 투수들은 여러 번의 위기를 잘 넘기며 일 점 차 리드를 지켜주었고 결국 구 회 초 추가 득점 지원으로 육 대 삼 승리를 했습니다. 내일 경기가 없기 때문에 오늘 초반 리드를 지키기 위해 몬토요 감독은 불펜을 총동원했고 결국 이는 성공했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좀 얄미웠던 것은 이 회 초까지 사 실점하며 경기를 지고 있는데도 보스턴 레드삭스 더그아웃에서의 선수들의 모습은 전혀 심각하지 않았고 오히려 블루제이스 선수들보다 더 느긋하고 여유로웠습니다. 아직 많은 이닝이 남았으니 사 점 차 정도야 충분히 역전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레드삭스는 여러 번의 좋은 기회를 놓치고 역전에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블루제이스가 이겼음에도 경기 과정에서 보여준 여러 번의 내야수들의 수비 실책으로 인해 이기고도 산뜻하지 못한 경기였고 조금씩 살아나는 타선과는 달리 어이없는 수비 실책들로 경기 흐름을 망쳐놓는 모습은 팬으로서 창피하기까지 했습니다. 현지 팬들의 엄청난 비난을 의식한 듯 몬토요 감독은 오늘 블루제이스 라인업에 많은 변화를 주었습니다. 변화의 대상은 현지 팬들에게 가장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비지오, 시미엔, 구리엘 주니어 세 명인데요. 올 시즌 처음으로 비지오는 일 번으로 돌아왔고 시미엔은 육 번, 구리엘은 팔 번으로 내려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변화는 그나마 비지오가 볼넷으로 이 출루하면서 일 타점을 만들어냈고 시미엔과 구리엘도 안타를 치며 이전 경기보다는 나은 공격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일 회부터 블루제이스가 득점을 했습니다. 비지오가 볼넷, 보비셋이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 일, 이루 기회에 게레로 주니어가 적시타를 치며 일 점을 선취했습니다. 일 회부터 제구가 전혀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레드삭스의 선발 투수 게럿 리차즈는 이 회 초에도 좋지 않았습니다. 시미엔의 안타를 시작으로 무사 이, 삼 루 기회에 구리엘 주니어의 외야 뜬공으로 시미엔이 홈으로 들어왔고 비지오의 땅볼로 팔라시오스가 홈으로, 보비셋의 안타로 볼넷 출루한 젠슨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삼 점을 추가 사 대 영으로 앞서갔습니다. 이에 반해 블루제이스 선발로 나선 트렌트 손튼은 안타를 맞기는 했지만 다행히 무실점으로 일, 이 회를 잘 막아주었고 삼 회 말 블루제이스 두 번째 투수로 올라온 토미 밀로는 칠십 마일 후반대 변화구로 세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잡았습니다.
삼 회와 사 회 초 블루제이스가 추가 득점을 하지 못하며 사 회 말 첫 번째 실점을 했습니다. 여전히 마운드에선 토미 밀로는 첫 번째 타자 제이디 마르티네즈에게 이 루타를 허용했고 젠더 보가치의 땅볼로 마르티네즈가 삼 루로 진루, 다음 라파엘 디버스가 땅볼을 치며 삼 루 주자 마르티네즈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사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오 회 초 레드삭스의 선발 게럿 리차즈는 게레로와 시미엔에게 볼넷을 허용하며 마운드에서 내려갔고 두 번째 보스턴의 투수로 올라온 사와무라가 칠 번 타자 조시 팔라시오스를 삼진시키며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오 회 말 여전히 마운드에선 토미 밀러는 또다시 첫 번째 타자 바비 곤잘레스에게 이 루타를 허용했고 바비 다백의 땅볼을 비지오 게레로 콤비가 실수하면서 아웃카운트를 잡지 못한 일, 이 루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고 다음 타자 크리스티안 아로요를 팔십오 마일의 직구로 삼진 잡으며 이 점 일 이닝을 끝으로 마운드에서 내려갔습니다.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온 데이비 펠프스는 팔 회 만에 마운드에 올라온 탓인지 투구가 불안했고 키케 에르난데스에게 안타를 허용하며 추가 일 실점 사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육 회와 칠 회는 양팀 불펜의 선전이 돋보였습니다. 블루제이스의 네 번째 투수 라이언 보르키는 시원시원한 피칭으로 칠 회 말까지 잘 막아주었고 레드삭스의 세 번째 투수로 올라온 필립스 발데즈는 엄청난 투구로 블루제이스 타선을 삼진 잡으며 아주 인상적인 투구를 했습니다. 팔 회 초에 좋은 득점 기회도 허무하게 추가 득점하지 못하고 날려버린 블루제이스는 이제 사 대 이 점수차를 지키기 위해 팔 회 말 라파엘 돌리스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돌리스가 첫 번째 타자 제이디 마르티네즈를 삼진으로 잡으며 좋은 컨디션으로 시작했으나 다음 타자 젠더 보가치에게 그린 몬스터로 향하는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사 대 삼, 일 점 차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돌리스는 다비스를 삼진으로 잡았고 오늘 경기에서 최고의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던 마인 곤잘레스와의 승부에서 단순한 땅볼로 이닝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기회에 또다시 비지오가 아웃시키지 못하며 이, 삼 루 위기 상황을 맞았습니다. 역전주자까지 출루한 상황에서 다행히도 다음 타자의 땅볼 타구를 이번엔 비지오가 잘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구 회 초 레드삭스는 일 점 차 점수를 지키고 구 회 말 역전 기회를 잡기 위해 조시 테일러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첫 번째 타자 비지오를 삼진 잡고 잘 시작하나 싶었는데 보비셋이 내야 안타, 게레로 주니어 볼넷으로 무사 일, 이 루 상황에서 다음 타자였던 텔레즈 대신 타석에선 알레한드로 커크가 친 우전 안타를 수비수 버두고가 공을 더듬는 사이에 이 루에 있던 보비셋이 홈으로 들어와 경기를 오 대 삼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자 그리처까지 안타를 치며 게레로까지 홈으로 경기를 육 대 삼으로 만들며 레드삭스의 역전의 희망을 꺾어버렸습니다. 삼 점 차 여유를 가지고 구 회 말 마운드에 올라온 마이자는 첫 번째 타자 크리스티안 아로요에게 안타를 맞았으나 키케 에르난데스 땅볼, 다음 버두고는 십구 승부 끝에 삼진으로 잡으며 힘겹게 투아웃을 잡았습니다. 아웃카운트 한 개만을 남겨둔 상황에서 블루제이스는 여섯 번째 투수 앤소니 카스트로를 마운드에 올렸고 레드삭스의 마지막 타자를 땅볼로 잡으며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타석과 수비에서 모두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비지오 시미엔 그리고 구리엘 주니어에게 현지 팬들의 비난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경기에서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비지오에 대한 논쟁이 팬들 사이에서 가장 뜨겁습니다. 왜 이렇게 비지오가 부진한가에 대해서 여러 전문가들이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현재 수비 위치와 타선이 비지오에게 맞지 않는다는 것으로 결론이 모아지는 듯합니다. 비지오는 원래 일 번 타자로 출루가 목적인 선수인데 중심 타선에 두고 부담을 주는 상황은 맞지 않으며 또한 비지오는 가벼운 순발력이 장점인 선수인데 어깨 힘이 강해야 하는 삼루수에 두니 이 역시 비지오에게 힘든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비지오 자신의 선택인지 아니면 감독이 밀어붙이고 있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는 비지오와 팀 모두에게 안 좋은 상황을 만들고 있으며 특히 이로 인해 비지오에 대한 팬들의 비난이 집중되면서 선수 개인이 너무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팬들 사이에서는 비지오를 마이너리그로 보내라는 주장이 강합니다. 지난 시즌 에르난데스와 구리엘 주니어가 부진했을 때 마이너리그로 보냈던 전술은 성공적이었다며 이와 같이 비지오에게도 뭔가 자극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마이너리그가 쉬고 있기 때문에 보낼 곳이 없으며 오월 사일 개막하면 진짜 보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면 현재 상황이 비지오 개인보다는 감독의 문제로 보는 팬들도 많습니다. 비지오는 블루제이스가 잘 성장시켜야 할 자산이기 때문에 감독은 비지오에게 가장 잘 맞는 기회를 찾아주어야 할 책임이 있다. 하지만 현재 비지오를 활용하는 감독의 선택은 비지오를 점점 망치고 있으며 감독은 비지오에 대해 다른 접근 방식을 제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오늘 경기에서도 봤듯이 비지오에게 삼 루 수비는 무리인 것 같고 비지오를 대신하여 천팔백만 달러 연봉에 이 루수로 데려온 시미엔도 몸값을 못해주고 있는 상황이라 비지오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앞으로도 계속 계륵 같은 존재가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경기 후 시미엔이 현지 매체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최근 자신에 대한 현지 팬들의 불만을 알고 있는 듯 아직 사월이며 시즌은 이제 시작했으니 좀 더 지켜봐달라라는 얘기를 팬들에게 했습니다. 시미엔의 인터뷰처럼 이제 전체 경기 수의 십 퍼센트를 넘긴 상황에서 블루제이스가 올 시즌 목표를 포기할 필요는 없을 것이며 다음 홈 시리즈부터는 조지 스프링어가 돌아올 수도 있다고 하니 다시 한번 상승세 분위기를 잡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알럽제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